때 이른 추위는 오늘도 이어지겠습니다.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계속 내려오면서 오늘 아침 기온 대부분 지역에서 오 도 안팎까지 떨어지겠고요. 한낮에는 십오 도 내외를 보이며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오늘도 외출하실 때 두툼한 옷차림으로 나와주셔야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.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전라 해안과 경상권 해안, 제주도는 구름 많겠습니다. 또 경남권 해안에는 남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후에 오 밀리미터 미만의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울릉도 독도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. 오늘 아침 기온 오 도 내외를 보이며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서쪽에서 찬 공기가 계속 들어오면서 아침 기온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오 도 이하를 보이겠고 특히 경기 북부와 강원 내륙 및 산지에는 영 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있어 춥겠습니다. 한낮에는 십사 도에서 십구 도를 보이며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오 도 내외로 클 것으로 예상되니까요. 큰 일교차에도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 전라권과 강원 영동 지역에는 오후에 비 소식이 있고요. 그 밖의 지역은 계속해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당분간 내륙 지역은 아침 추위가 이어지겠고 이 추위는 다음 주가 되면서 서서히 풀리겠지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가을이 실종된 듯 계속해서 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례적인 시월 한파에 건강 잃지 않도록 체온 조절 잘해주시고요. 건강관리에 더욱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